자, 안녕하세요. 자, 육과 국제화 시대. 자, 문법 첫 번째 시간입니다. 던, 던입니다. 자, 던의 의미는요, 과거에 반복된 사건이나 행위, 상태를 회상하거나 과거 행위가 현재까지 지속되지 않음을 나타낼 때 사용한다. 조금 이제 제가 준비한 거랑은 약간 차이가 있습니다. 제가 여기 준비한 게 있는데요. 약간, 네. 저는 이제 끝나지 않은 일에 대한 회상이라고 그랬는데, 여기 이제 현재까지 지속되지 않음, 이제, 예. 이제 이 뜻도 있고, 그러니까 이 뜻도 있는 겁니다. 제가 다시 잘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요. 자, 이쪽을 한번 볼까요? 이제 두 분이 이제 결혼식을 하고 있는데요. 자, 고천 씨. 요즘 다문화 사회가 되면서 우리처럼 국제 결혼을 하는 부부가 해마다 늘고 있다고 해요. 네, 전에는 남편이랑 걸어가면 신기하게 쳐다보던 사람들도 이제는 많이 달라졌어요. 네, 이 쳐다보던, 자, 그 회상, 그렇죠? 회상. 회상은 뭐예요? 다시 기억하는 거. 네, 그런, 그런 뜻이죠. 네. 그러니까 이제 그 남편이랑 걸어가면 이제 뭐 어쨌든 이제 그 한국 사람의 이미지랑 그 뭐 서로 얼굴 모양이나 뭐 피부색이나 뭐 약간 뭐 그렇게 달랐던 모양이에요. 네. 자, 그 다음에 예문 이쪽 거 보겠습니다. 가나 못 보던 가방이네요. 새로 샀어요? 아니요. 언니가 쓰던 가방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그 언니가 이제 쓰던은 이제 계속 반복했다는 뜻이에요. 한 번만 쓴 게 아니라 여러 번 사용했다는 뜻이에요. 던이. 네. 여기서 이제 비슷한 말이 쓰는 가방이에요 하면은 지금도 쓰는 가방이에요. 그렇죠? 쓰던 가방이에요 하면 지금은 안 쓴다는 의미가 들어있죠. 그렇죠? 네. 그 많던 동네 친구가 이제는 다들 먼 곳으로 이사를 해서 만나기가 어려워요. 그 많던 친구가 이제는, 그러니까 이제 과거를, 어, 생각을 떠올리는 거, 이제 회상하는 거, 네. 그런 뜻이 되겠네요. 자, 삼 년 동안 다니던 회사를 그만두었어요. 그러니까 삼 년 동안 출근, 퇴근, 출근, 퇴근 반복했었는데 지금은 그만두었어요. 자, 이런 뜻이네요. 자, 활용 상태를 한번 보겠습니다.
조금 더 크게 해보겠습니다. 네. 가다, 가던, 크다, 크던, 먹다, 먹던, 작다, 작던, 놀다, 놀던, 친절하다, 친절하던. 자, 이쪽은 동사, 이쪽은 형용사네요. 네. 자, 교재에 없는 보충 내용, 보충 내, 보, 내용 보충 설명입니다. 자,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면은요. 끝나지 않은 일에 대한 회상, 이전부터 지속되던 동작, 상태, 습관 등의 미완료 상태, 이제 관련된 말이 앗, 어떤, 다던데, 던데. 자, 이렇게 비슷하고요. 이제 주어의 제약이 없고요. 지나간 일을 회상할 때 쓴다. 지나간 일. 눈 오던 날 군밥 먹던 일 생각나니? 눈 오던 날 이제 회상, 그랬죠. 추억을. 음. 또 <clears throat> 예전에 시작해서 끝나지 않은 일. <clears throat> 아까 마시던 포도주를 냉장고에 넣어두었다. 여기 마시던. <clears throat> 자, 끝나지 않은 일. <clears throat> 자, 여기 보면은요. 여기 설명을 보면은요. 그 현재까지 지속되지 않음이라 그랬는데요. 이제 제가 준비한 거는 음, 아직 끝나지 않았다 그랬어요. 왜냐면 <clears throat> 마시던 포도주 냉장고에 넣어 두었어요. 그러니까 마시다가 보관하고 또 다시 꺼내서 마시고 그러니까 아직 끝난 게 아니죠. 그 다 마셔야 끝난 거죠. 그래서 예, 여기 설명에는 끝나지 않은 일에 대한 설명이 좀 빠져 있는 거예요. 음. 지금 끝난 일, 완료된 일, 이제 바로 요런 게 이제 끝난 일이죠. 계속 먹던 약을 끊었다. 이렇게 하면 이제 완료된 이야기죠. 네, 그렇죠? 자, 그래서 어, <clears throat> 제가 이제 이것도 좀 설명을 드리고 싶은데요. 또 요거 간단하게 설명할 문제가 아니라서요. 어쨌든 네. 자, 이 내용을 가지고 자, 문제를 만들면 또 얼마나 어렵겠어요. 그렇죠? 자, 그러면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여기서는요, 제가 좀 에, 특별한 연습 문제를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이렇게 이제 다섯 문제를 만들었는데요. 여기 보면 먹은, 먹던, 있는, 있던, 걸리던, 걸렸던, 결혼하던, 결혼했던, 외운, 외우던. 이게 뭐 정답이 하나만 있으면 이렇게 만들 필요가 없겠죠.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앞으로 헷갈리지 마시라고 한번 아, 이런 거 한번 만들어 봐야 되겠다 생각을 하고 예, 만들었습니다. 자, 둘 중 맞는 것을 고르십시오입니다.
어제 먹은, 어제 먹은, 먹던 떡을 버렸어요. 예? 어제 먹은, 먹던, 어떤 게 맞을까요? 음? 맞는 거 어떤 게? 어제 먹은 하면은 떡을 버렸어요. 그럼 자, 어제 먹은 하면 그 떡이 어디 있어요? 먹은 게. 지금 먹고 위로 들어가서 지금 위 속에 있거나 아니면 화장실을 통해서 나갔어요. 그러니까 버릴 수는 없죠. 그런데 어제 먹던 떡을 버렸어요는 뭐냐면 어제 먹다가 남은 떡을 말하는 거죠. 남은 떡. 그래서 어, 그 이게 맞죠. 네. 어제 먹던 먹은 떡 안 되죠. 그렇죠? 자, 다시 한번 잘 보세요. 이제 이 번. 아까 여기 있는, 여기 있던 아이 보았어요? 자, 여기 있는, 아까, 아까 때문에 안 돼요. 그렇죠? 있는은 <clears throat> 현재를 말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있는 상태. 여기 있는 아이가 제 아이예요. 이렇게 되는데, 그렇죠? 이제 과거의 일이잖아요. 아까. 그러니까 이게 이 던으로 해야 맞죠. 네. 아까 여기 있던 아이 보았어요? 어? 어디 갔지? 화장실 갔나? 밖에 나갔나? 아까 여기 있던 아이 어디 갔지? 네, 뭐 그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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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식으로요. 네. 여기 있는 안 되죠. 네. 자, 삼 번. 감기에 걸리던 걸렸던 사람이 저예요. 감기에 걸리던 걸렸던 걸리던 걸렸던은요. <clears throat> 에, 뭐 언제인지 모르지만 옛날엔 걸렸는데 지금은 뭐 안 걸렸을 수도, 다 치료가 됐을 수도 있다는 뜻이고요. 걸리던 하면은 걸리던, 네, 이게 좀, 예, 문법상으로 안 맞는 거죠. 감기에 걸리던, 걸렸던 일이 있었다. 걸리던, 걸리던, 네, 문법적으로, 예, 맞지가 않네요. 이거는요. 그렇죠? 네. 자, 사 번. 이거 이제 이거 삼 번이 맞죠. 네네. 전부 다 이쪽이네요. 계속 이쪽일까요? 제가 그러면 문제를 안 만들었겠죠. 네. 이것은 누나가 결혼하던 예식장이에요. 이것은 누나가 결혼했던 예식장이에요. 자, 자, 여기서요. 결혼하던이면은요, 결혼을 그 반복해서 아직 안 끝났어. 이것은 누나가 결혼하던, 결혼했던 옛날에, 지금은 안 해. 예? 지금은 안 해요. 옛날에는 그 이용했던 장소. 그래서 이게, 이게 맞죠.
이게. 그렇죠? 결혼하다는 이제 반복. 결혼은 반복하면 뭐 재혼인데요. 근데 그건 아니고 재혼도 아니죠. 그래서 결혼하던, 결혼하던 이건 이제 반복인데 여기 안 되죠. 결혼했더니 되죠. 예. 완료, 끝난 일. 그렇죠? 네. 지금은 잘 살고 있는데 결혼했던, 그렇죠? 완료된 일. 네. 자, 오 번. 이전에 모두 외운, 외우던 내용을 다 잊어버렸어요. 이전에 모두, 여기 지금 일, 이, 삼, 사가 다 이 오른쪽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하나는 이쪽으로 와야 되겠죠. <laughs> 그렇죠. 하나라도 안 오면 이 문제 만드는 의미가 없어요. <laughs> 자, 이전에 모두 외운, 완전히 외운 건데 지금 시간이 지나서 다 잊어버렸어요. 맞아요. 근데 얘 외우던은 뭐냐면 막 반복한 거예요. 반복. 막 뭐, 뭐를, 내용을 계속 반복하는 중에, 그렇죠? 다 못 외운 거죠. 그래서 이건 안 돼요. 네. 이거 안 되고, 이건 이제 외운이 맞습니다. 그래서 네, 이렇게 차이가 있습니다. 네. 자, 나머지 이제 두 문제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어, 밑줄 친 부분이 잘못된 것을 네, 고르십시오. 자, 자, 밑줄 친 부분이 잘못된 것을 고르십시오. 자, 제가 또 바보 짓을 했어요. 지금 금방 보시면 제가 정답에다가 그 표시를 해놨는데 제가 얼른 지웠죠. 지금 늦게 보신 분은 네. <laughs> 아, 제가 왜 이렇게 또 실수를 했죠. 네. 어, 제가 문제를 만들면서 제가 헷갈릴까봐 저도 이제 표시를 해놓는데요. 네. 자, 다시 보겠습니다. 여기 이제 타던, 가던, 입었던, 찍었던, 사던, 좋아하던, 마시던, 여기 이제 밑줄 친, 밑줄 친 말하는 거예요. 내가 타던 자동차를 친구에게 팔았다. 내가 타던, 반복해서. 그렇죠? 또 그 다음에 며칠 전에 가던 집인데 도무지 찾을 수가 없다. 찾을 수 없어요. 언니가 결혼식 때 입었던 드레스를 내게 주었다. 이 사진을 찍었던 장소가 어디인지 기억나지 않는다. 자, 이렇게 보면은요, 도저히, 네? 도저히 정답을, 어, 어떤 게 정답인지 알기가 어렵습니다. 네, 그렇죠? 그래서 이제 이런 문제는요, 이런 연습이 좀 필요한데요. 자, 하나씩 보겠습니다. 내가 타던 자동차 친구에게 팔았다. 자, 요거는 틀리지 않습니다. 자, 내가 타던, 반복해서, 응? 팔았어요. 타던 차. 응? 그 다음에 이 번. 며칠 전에 가던 집인데, 자, 여기서 요게 틀려. 며칠 전. 에, 며칠 전에 갔던, 이렇게 하면 되죠. 갔던, 여기. 갔던. 지금은 안 가니까. 그렇죠? 가던은 내가 자주 가던 집인데, 이렇게 하면 되죠. 며칠 전에 갔던 집인데 이렇게 해야 돼요. 그래서 이 번이 잘못된 거고요. 삼 번 언니가 결혼식 때 입었던, 지금은 안 입어. 이렇게 돼야죠. 그렇죠? 드레스 나 네 개 주었다. 이 사진을 찍었던 장소, 찍고 끝난 일이에요. 다시 그 찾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정답은 네, 이건 맞고 맞고 이 번입니다. 자, 이런 문제가 다시 봐도 헷갈리고 그렇죠? 네. 요 며칠 전 요거 때문에 틀렸습니다. 자, 마지막 문제. 네, 칠 번. 며칠 전에 사던 옷을 바꾸러 왔는데요. 내가 좋아하던 영화배우 사진이에요. 조금 전에 마시던 물을 누가 치웠지? 얼마 전에 샀던 가방을 귀환하러 왔는데요. 어, 네. 자, 여기서 보면은요. 일 번이랑 사 번은 거의 똑같은 말이에요. 그렇죠? 일 번하고 사 번 잘 보세요. 며칠 전에 사던 옷을, 사던이면은요, 끝난 일이 아니고 반복하는 거예요. 근데 여기는 얼마 전에, 며칠 전이나 얼마 전이나 같은 말이잖아요. 샀던이면, 어, 사가지고 가지고 있는 거. 사던은 계속 반복하는 거. 그래서 일 번이 안 되는 거예요. 나머지는 좋아하던 영화 배우 사진이에요. 조금 전에 마시던 물 어디다 치웠지? 아직 반 남았어. 이런 거예요. 좋아, 좋아하던 영화 배우. 뭐 지금도 좋아하는지 모르지만 옛날에 하여튼 반복해서 계속 좋아하던 영화 배우. 좋아했던이면은 지금은 안 좋아해. 이런 뜻이죠. 그래서 얼마 전에 샀던, 네, 요거처럼 며칠 전에 샀던 이렇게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정답은 일 번. 자, 그래서 자, 여기 지금 육 번, 칠 번 여기 보시면은 이런 문제들은요, 확실하게 이해를 해 놓지 않으면 다음에 이런 비슷한 문제가 나오면 또 틀리게 돼 있습니다. 네. 그래서 요거를 잘, 네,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요, <clears throat> 요거입니다. 어, 아니네요. 다음 시간에 이쪽에 있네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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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을 정도로. 이것도 쉬운 것 같지만은요, 제가 또 막 이렇게 분석을 해서 써놓으니까 어려워 보입니다. 자, 자, 그러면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시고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